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꽃샘추위가 점점 물러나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시작되고 있는 2023 KUSF 대학농구 U-리그 이제 두 번째 경기를 맞이하고 있는 조선대학교와 고려대학교의 경기 보내드리는 캐스터 도영욱, 도움 말씀에 이재범 해설위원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면에 고려대학교는 조금 더 편한 마음으로 다른 경기를 준비하는 임하는 좀 자세도 좀 돋보입니다.
주희정 감독이 절대 경계를 하고,
자, 조선대학교 선발 라인업은 1번에 고현민, 5번에 이영웅, 9번에 구본준, 12번에 권현우, 23번에 김준영 선수고요. 조선대학교의 벤치는 장운영 코치가. 자, 조선대학교가 좀 빠르게 오히려 공을 가져왔고요. 문정현 그리고 박무빈 직접 돌파 이후에 레이업 올라가는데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공격 리바운드 이후에 마무리 성공시키는 유민수였습니다. 부상이 약간 걱정될 뻔한 장면이었는데 괜찮아 보입니다. 아, 그리고 좋은 패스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바스켓 카운트 one free throw 받아냅니다. 반면에 고려대학교 안쪽으로, 자, 여기서 리바운드를 가져온 쪽은 조선대학교고요. 조선대학교의 공격 숫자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직접 자유투 라인에 던져서 성공시킵니다.
아하.
조선대학교의 첫 번째 득점 이영웅 선수였습니다. 무빈. 자, 또다시 4학년 두 선수가 호흡을 맞추다 본인 직접 던지고 네, 어렵지 않게 마무리해내는 박무빈 선수였습니다.
조선대는 자유투 실패 이후에 공격 리바운드를 많이 뺏기고 있거든요.
하지만 블럭 성공시켰고요. 하지만 이 공, 아, 네. 아, 좋은 수비였는데 이영웅 45도에서 본인이 직접 해결 들어갑니다.
오! 성공률은 31.6%로 전체 12개 중에 6위였거든요. 지금 이제 득점 장면 나오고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 골 밑에서 득점, 자유투로 득점을 많이 하고 있지만,
오. 파고 들었고 페인트 이후에 아, 네, 지금도 아쉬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고려대학교의 공격, 오우, 지금 강하게 부딪혔는데요. 반칙을 받아내는 고려대학교의 유민수 선수였습니다.
지금 이 장면이 지금 속공을 통해서 이제 coast to coast 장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조금 더 영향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주축으로 득점을 해주는 선수가 많이 빠져 있었는데 그래도 또 득점을 만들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빙글 돌아봤고 길게 빼줍니다. 그리고 좋은 패스로 연결됐고 드디어 석점으로 고려대학교도 점수를 만들어냅니다. 윤기찬 선수의 득점. 아, 좀 많이 둘러싸여 있어요. 그리고 올라간 공 석점 슛, 오펜스 리바운드에 성공하는 조선대학교였습니다.
자, 빠져나오다가 안쪽에 네, 이번에 성공시켰습니다. 최규혁의 득점. 최인서 주고받습니다. 자, 여기서 이 패스 제대로 되지 않고 out of number에서 네, 제공 시간이 굉장히 좋네요. 이거는 천천히 올라가 봅니다. 자, 그리고 석점 들어갑니다. 자, 드디어 터진 박무빈의 석점포. 이대로 1쿼터 종료가 됐습니다. 또 본인이 직접 하지만 집중력 있는 블럭이 나왔고요. 빠른 공격이 됩니다. 박무빈 <laughs> 굉장히 빠른 스피드를 보여주면서 득점을 만들어내는 박무빈 선수였습니다.
아하. 3학년 때 블락이 4.1개 기록했었거든요. 방금 이동근 선수의 블락에 의해서 만들어진 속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우!
오, 조선대학교의 좋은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자, 조선대학교도 좀 빠른 시간 내에 2쿼터 득점을 만들어냈고요. 자, 올라가는 박무빈 들어갑니다. <laughs> 네. 자, 이 선수도 반칙이네요. 네. <laughs>
중반까지는 안 들어갔는데 3쿼터 들어가면서 2쿼터 들어와서 또 이제 3점까지 터트려주고 있고요.
자, 이제 올라가는 문유현 빼주고 그리고 네, 문정현도 만들어냅니다. 형제.
형제가 만들어내는 3점 슛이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셨군요. <laughs> 네.
네, 앞에서 슛을 던졌는데 조금 급하게 던지다 보니까 정확도가 떨어졌습니다.
양조 빼주고 자, 그리고 문정현이 다시 한번 그리고 <laughs> 연속 석점을 만들어내는 문정현이었습니다.
하하하하!
계속해서 좀 교체를 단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헬드볼 상황이 나왔고, 그래서 조선대 공격권이 주어집니다. 김환 선수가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 이제 고르게 활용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반칙인 두 선수가 <laughs> 만들어낸 작품이었습니다. 자, 빼준 공 다시 한번 그리고 오, 네. <laughs> 더블 클러치. 자, 문유현. 자, 드리블 하다가 빼줬는데요. 자, 김민규가 안쪽으로. 자, 페이크 이후에 다시 한번 만들어내는 김민규의 득점. 공 놓칠 뻔했습니다만 다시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석점 시도하는데요. 들어갑니다. 어허. 자, 점차가 많이 벌어지고 있는 양팀. 자, 어렵게 던지는데 득점을 만들어내는 고현민 선수였습니다. 이동건 오펜스 리바운드. 자, 그리고 문현 선수가 본인이 직접 올라가는데요. 들어갑니다.
1학년 2명이 또 뛰고 있거든요. 코트 10명 중에 6명이 1학년으로 보입니다.
자, 최인서 선수가 득점을 성공시키면서 그래도 조선대학교 이 흐름을 조금은 조선대학교는 반전시킬 수 있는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이 쿼터를 끝내게 됐습니다. 무빈 선수도 12득점을 기록한 상황이었는데 3쿼터 시작과 함께 또 나왔습니다.
경기가 시작이 되었거든요.
자, 시작과 동시에 좋은 패스를 통해서 득점을 만들어내는 고려대학교였습니다. 대학교가 좋은 패턴으로 후반에 첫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과감한 돌파 이후 올라갔어요. 이공 들어갑니다.
이거는 너무 쉽게 유민 선수의 마크를 내주고 말았던 조선대학교가 됐습니다.
지금
뒤로 좀 과감하게 반칙으로 끌어내고 있는데 <laughs> 네. 저 코너에서는 박무빈, 리바운드는 고려대학교 박무빈이 가져왔습니다. 문정에 내주고 그리고 지체 없이 올라가는 석점포가 들어갑니다.
높이가 낮아졌다고 하지만 센터가 조금 낮아졌을 뿐이지 포워드 자체가 이제 20m 선수들이 많거든요. 높이가 낮은 팀은 아닙니다.
자, 여유가 돋보이는 문정현의 득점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문정현을 돌파해냈고 득점 만들어내면서 자, 지금은 멋진 돌파가 나왔습니다. 홍현규. 자, 지금 딱 그런 부분을 보여주는 장면이 아니었나 싶고요. 자, 좋은 패스 플레이가 돌아갔고 <laughs> 네.
아하.
석점 해가지고 패스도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고 있는 고려대학교인데요. 그리고 네, 반칙입니다. <laughs> 네. 자, 자신감 있게 지금 홍현규 선수가 다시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네. 자, 1인으로 속공을 <laughs> 만들어내는 윤기찬 선수의 득점이었습니다. 공 빼주고 석점 짧습니다. 자, <laughs> 집중력이죠. 네. 자, 고려대학교 바운드 패스 받고 이러면 마크 문유현. <laughs> 네. 문유현 선수도 여유가 있습니다.
좋았죠.
자, 그리고 고려대학교가 경기 차이를 계속해서 벌려내고 있습니다. 유민수의 득점.
연세대가 조선대와 경기에서 114대 42로 이기면서 72점 차로 이겼는데, 지금 흘러가는 흐름이
자, 고려대학교 선수들이 이 고삐를 전혀 늦추지 않고 계속 끌어갑니다.
분리를 하네요. 지금도 3점 던져도
자, 그리고 수비도 성공시켰고요. 문유현 선수가 뛰고 있는데요.
그쵸.
주진 않고 본인이 직접 끌고 갔습니다. 이제 졌고 문유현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하하.
자, 문유현 선수가 이렇게 되면은 자, 조선대 블락까지. 자, 그리고 공격 숫자가 더 많습니다. 조선대학교 지금 3명의 선수가 아직 하프를 못 넘어왔고요. 네, 몸으로 이겨내면서 유민수의 득점. 자, 석점 약간 낮은 포물선 김재현에게 떨어졌는데 김재현 들어갑니다.
하하.
자, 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문유현 <laughs> 잽쌉니다. 시간이 많진 않은데요. 자, 홍현규 본인이 또다시 직접 돌파 그리고 득점 만들어냅니다. 그대로 경기 진행되면서 3쿼터가 종료가 됐습니다. 대학교가 좀 크게 점차를 좀 내준 채로 3쿼터가 종료가 됐습니다.
수비를 굉장히 또 잘하는 팀인데 출발은 조선대가 좋거든요.
지금 초반에 득점을 하기 위한 저돌적인 움직임이 보이는데 공 가져왔고 올라갔습니다. 들어갑니다.
아하.
고.
고려대학교 베이스라인 파고들고요. 빼주는 패스. 자, 패스 플레이가 워낙 잘 돌아갔습니다.
아하.
패스가 돌아가니까 벌떡 일어났고요. 자, 고현민 선수가 올라가는데 석점 들어갑니다.
오.
자, 고현민 선수도 대학교가 분명 시도를 적게 한 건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과감하게 계속 올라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본인이 직접 들어가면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지금도 고려대학교, 오! 네, 조선대학교 좋은 인터셉트가 됐고요. 자, 안 내려온 게 오히려 득이 됐습니다. <laughs> 네, 고려대 득점.
면 저렇게 다시 역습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김재현 본인이 올라오는데, 네, <laughs> 부드럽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네,
지금 멋진 인터셉트.
경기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뭐 바로 김태훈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고려대학교 김재현 반대편 잘 봤고요. 김태훈 그리고 김재현의 석점 들어갑니다. <laughs> 네.
<laughs> 얘를 또 만들어준 거죠.
자, 그러면서 점수 70점 차인데 지금은 네, 이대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이영웅 선수의 득점이 드디어 터져 나왔습니다.
네.
자, 고현민. 자, 점수차를 조금씩이라도 좁혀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조선대학교입니다. 자, 이제 3분 30초의 경기가 남아있는데요. 양준. 자, 양준 들어가지 않았어요. 리바운드. 그리고 양준. 네. <laughs> 자, 두 선수만으로도 해결을 해내는 고려대학교의 모습이었고요. 자, 이영우 돌파됐는데, 아, 네. 확실히 고려대학교는 수비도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여유를 보입니다. 양준. 고현민. 자, 고현민 선수와 이영우 선수의 석점슛 득점으로 그래도 페이스를 어느 정도 좀 끌고 왔는데요. 자, 그리고 다시 석점 만들어냅니다.
아,
구본준. 아쉬운 게 또 본인들이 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오, 자, 드리블 돌파 득점 만들어냅니다. 자, 그리고 이영웅 선수 네, 이영웅 선수가 오늘 경기에 여러 차례 석점슛 3개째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
스크린을 받고요. 살짝 내준 공. 자, 좀 미끄러졌어요. 그리고 공 다시 빼오고 덩크로 마무리를 해버립니다. 자, 경기장 상황이 계속해서 좀 어수선한 상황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도 네, 여유가 생기니까 멋진 장면 또 하이라이트 필름에 좀 만들어냈습니다.
아, 네, 경기 전에 덩크 굉장히 많이 찍었었는데, 오.
자, 이영웅 선수의 석점이 4개째예요. 이러면 경기 종료됐습니다. 고려대학교가 2연승을 거두게 됐고 또 많은 득점을 또 낸 경기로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